두 번 정도 단단하게 묶어주시고요. 이렇게 쭉. 안녕하세요. 어른이의 취미생활입니다. 오늘은 10,000원으로 커플 팔찌 만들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. 짜잔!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. 이 첫 번째는 폴리머 클레이로 만든 팔찌입니다. 굉장히 심플해요. 자, 이게 바로 폴리머 클레이라는 소재인데요. 한 줄에 1,500원 정도 구매를 했었는데요. 시드 비즈랑은 확실히 좀 다른 느낌입니다. 점토 재질이어서 굉장히 좀 말랑말랑하고 더 가볍게 느껴집니다. 물에 젖어도 금방 말라서 물놀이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. 그래서 얘도 좀 다양하게 발찌나 팔찌용으로 이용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작은 펜던트 하나만 넣어도 귀엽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사이사이에 은볼이나 금볼을 꽂아주셔도 조금 더 고급지게 연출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 바로 이 팔찌인데요. 제 거밖에 없죠? 이제 반대쪽 짝꿍인 찹찹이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심플한 오늘의 재료입니다. 검은 콩 아니고요. 서리태도 아닙니다. 이건 바로 오닉스라는 원석이었는데요. 이건 무광이지만 유광인 오닉스도 있습니다. 반짝이는 걸 좋아하신다면 취향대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는 역시 다양한 펜던트들이 필요합니다. 펜던트는 가격이 사실은 천차만별이에요. 700원짜리도 있고 1000원짜리도 있고 1500원짜리도 있었어요. 반면에 5,000원짜리 이런 것도 있었는데요. 예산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제 팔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우레탄 줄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목 길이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되는데요. 약 20에서 25cm 정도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준비를 하셨으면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건 역시 구슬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매듭을 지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. 지금 저희가 고른 원석들의 사이즈가 좀 크기 때문에 한 번 매듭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두세 번 정도 매듭을 지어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셨으면 오닉스 원석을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5개 정도 꽂았으면 장식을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짠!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엄청 심플하고 만들기가 쉬워서 두 분이서 만들면 한 10분 정도면 후다닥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원석이지만 좀 저렴한 원석을 구했어요. 그래서 약간 깨지거나 불량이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잘 보고 만들어 주시고요. 원석은 가보시면 A급, B급, C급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기는 해요. 자, 역시 5개를 꽂고 장식을 꽂아주겠습니다. 지금처럼 저희는 장식을 두 가지가 다른 걸 꽂았는데요. 똑같은 걸 꽂으셔도 되고 더 길거나 큰 걸 꽂으셔도 됩니다. 혹은 이렇게 매다는 형태도 있으니까 취향껏 디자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짜잔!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해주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매듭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번 매듭을 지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두 줄만 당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양쪽으로 두 줄 두 줄을 나란히 잡고 이렇게 당겨주시면 매듭이 작아집니다. 병뚜껑에다가 접착제를 한 방울 톡 떨어뜨린 다음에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이 매듭에만 접착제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매듭 위에 부분에 접착제가 묻게 되면 줄이 단단해져서 끊어질 수 있기 때문에 딱 매듭에만 정확하게 접착제를 발라주세요. 자, 이렇게 잘 말려주신 다음에 매듭 옆쪽으로 해서 잘라주시면 이렇게 쏙 매듭이 이 펜던트 안쪽으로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기가노사 8! 따다다! 예쁘다. 짜잔! 이런 식으로 커플 팔찌를 완성해 보았습니다. 10,000원도 안 되는 재료비로 이렇게 예쁜 커플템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 아니, 소감 어떠냐고. 왜 말을 안 해? 왜 말을 안 하냐고. 별로야? 근데 다양한 취미생활이 궁금하다면
마음에 들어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